그다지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지만 직접 겪은 일을 써보겠습니다. 미리 말해두겠는데 이건 귀신이나 심령체험 같은 이야기가 아니니 양해 바랍니다. 긴 이야기이지만 같이 해주시길. 가명으로 제 이름을 요코라고 하겠습니다. 4년 전 갓 스물이 된 제가 회사에 다니던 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도 가명으로 오노라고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회사 외벽 복구 작업을 하러 왔었는데 어쩌다 저랑 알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저보다 17살이나 나이가 많았는데 얼굴이 어리게 보여서 처음에는 27, 8 정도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노와 말을 섞게 된 계기는 제 선배가 오노와 같은 작업자였던 그의 친구에게 한눈에 반해 가까워지고 거기서 오노가 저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와서 계속 술자리에 같이 가자고 권유받았습니다. 저는 오노가 제 스타일이라기 전에 이미 너무 나이가 많아 연애 대상에서 제외시켰는데 선배가
요코가 안 오니까 술자리에서 오노가 항상 기분이 안 좋아 분위기가 나빠. 싫어도 부탁이니까 잠깐이라도 와줘.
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여러 가지 구실로 거절했습니다만 결국 거절할 수 없게 되는 바람에 한 번 정도면 하는 생각으로 술자리에 나갔습니다. 대화를 나눠보니 오노는 상냥하고 주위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받고 있는 것 같은 쇼탈한 남자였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실없는 이야기로 불타올랐습니다만 술이 돌면서 점점 오노로부터의 집중 공격. 요코짱은 남친 없어? 요코짱은 주로 어디서 놀아? 요코짱은 어떤 술 좋아해? 요코짱은 지금까지 몇 명 사귀어봤어? 요코짱, 요코짱, 요코짱. 저는 진력이 나서
아, 네. 그렇군요.
같은 의욕 없는 대답을 하면서 그저 술만 마셨습니다. 얼마 후 선배가 술에 취해 잠들어버려 저는 기회라고 생각해 선배를 데려다 준다는 구실로 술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날은 특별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만 그 다음날 일을 쉬는 날이라 집에서 뒹굴거리고 있는데 폰으로 문자가 온 겁니다. 오노였습니다. 어제 땡땡짱 괜찮았어? 꽤 마신 것 같았는데?
저는 순간 영문을 몰랐습니다. 왜냐하면 어제 저는 오노와 전화번호를 교환한 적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제가 많이 마셨다고 해도 저는 꽤나 술이 센 편이라 절대로 필름이 끊기지 않습니다. 제가 오노에게 어째서 번호를 알고 있냐고 묻자 오노는 전화를 재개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 미안, 미안. 어제 요코짱이 화장실 간 사이 모두가 당장 번호 따버리라고 난리를 쳐서 말이야. 나도 그만 분위기를 타버려서 일을 냈네. 그렇습니다. 오노는 제가 없는 사이 자기 멋대로 제 폰으로 자기에게 전화를 걸어 이렇게 전화까지 걸고 있는 겁니다. 왜 그랬냐고 처음에는 짜증을 섞어 화를 냈지만 오노는 계속 사과를 하며 그냥 톡 친구라도 좋으니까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너무 여러 번 사과하는 바람에 저는 그냥 톡 친구라면 괜찮겠지 생각이 들어 그때는 용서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로는 걱정했던 만큼 톡이 자주 오지도 않아 안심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일 끝나면 할 말이 있으니 만나고 싶다는 톡이 왔습니다. 이 즈음은 외벽 수리공사도 이미 끝나서 오노와 만날 일은 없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싶어 회사를 나와 기다리고 있는데 오노가 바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을 보고 저는 경악했습니다. 오노는 새하얀 정장으로 온몸을 두르고 결혼식에서 신부가 들고 있을 법한 작은 부케를 손에 들고 있었던 겁니다. 어안이 벙벙해져 있으니 오노는 손에 든 부케를 저에게 내밀며 결혼을 전제로 사귀고 싶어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때 술자리 이후로는 한 번도 제대로 만나서 이야기한 적도 없었는데 어이없게도 무슨 말을 하는 건지. 거기다 회사 앞인데다 누가 볼까봐 무서워 정중히 거절을 한 후 저는 그 자리에 오노를 남겨두고 급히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부터입니다. 오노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아까는 미안. 갑작스러워서 놀랐지? 나는 전혀 원하지 않았어. 톡 줘. 요코짱, 왜 대답이 없을까나? 나 성미가 꽤 급한데 아까 보낸 톡에 대한 답장 안 해줄 거야? 언제까지 질질 끌 예정인데. 미안해. 이제 질척대면서 톡 안 보낼게. 부탁이야. 전화만이라도 받아.
이런 내용의 톡이 아침까지 수십 개가 오는 겁니다. 아내는 언제 찍었는지 술자리에서 저를 몰래 찍은 사진까지 첨부되어 들어있었습니다. 저는 왠지 분노를 넘어서 무서워지기까지 했습니다. 사실 강하게 말하고 싶었습니다만 오노는 우리 회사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함부로 자극해서 회사로 찾아오면 곤란하다고 봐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서둘러 오노의 톡과 전화번호를 수신, 착신 거부하고 삭제했습니다. 그리고 오노에게서 온 마지막 톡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요코짱 죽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 있어? 나 요코짱과라면 죽어도 좋아. 솔직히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러나 오노의 집념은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톡이 오고 나서 보름 정도 지난 어느 날, 집에서 TV를 보던 제 폰으로 등록되지 않은 톡이 왔습니다. 지금 땡땡이 편의점에 있는데 요코짱 집 이 근처지? 오늘 일 쉬는 날이지? 어디 같이 놀러 갈래? 오노에게서였습니다. 오노는 우리 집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까지 와 있던 겁니다. 도대체 어떻게 조사를 한 것일까요? 저는 놀라움과 공포로 한동안 굳어버렸습니다. 일단 폰을 쥐고서 서둘러 톡을 바꾸고 집에서 한 발자국도 나가지 않은 채 이 집이 어떻게든 들키지 않도록 빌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친구에게 와달라고 하던가 부모님에게 전화를 한다든지 여러 가지 대책이 있었겠지만 한심하게도 그런 것도 공포로 인해 머리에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다행히 오노는 우리 집까지는 오지 않았지만 마지막으로 최대의 공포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톡을 바꾼 덕인지 그 이후로는 전혀 소식도 없어졌기 때문에 저는 어느새인지 오노의 일을 잊어버리고 맙니다. 가끔 생각나면 선배와
그 인간 정말 너무 위험해. 요코도 욕받네. 그런 놈이라고 생각도 못했어.
그냥 이야기거리로 삼을 정도였습니다. 선배는 제게 오노를 소개시켜준 것을 진심으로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선배와 함께 쉬던 도중이었습니다. 선배가 폰을 보더니 갑자기 얼굴이 어두워지는 겁니다.
왜 그래, 언니? 아니, 오늘 아침부터 모르는 번호로 계속해서 말없는 전화가 오는 거야. 착신 거부 해놔도 다시 다른 번호로 걸려오고. 이거 뭐야 도대체? 그런 건 따끔하게 말하는 편이 좋아. 내가 대신 받아줄까? 그래줘.
저는 선배 폰의 통화 버튼을 누르고 전화를 받았습니다. 역시나 전화 상대는 계속 말이 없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무 말이 없습니다. 저는 화가 나서 상대를 향해 소리를 질렀습니다.
야, 아까부터 귀찮게. 누군지 말해!
겨우 받았네? 요코짱, 잘 지내? 목이 쉰 오노의 목소리였습니다. 저도 모르게 선배의 폰을 집어던지고 몸을 부들부들 떨었습니다. 그 후 선배와 저는 금방이라도 울음이 터질 것처럼 되어 그날 중으로 같이 폰을 바꾸고 선배는 오노의 친구에게 더 이상 오노가 제게 관여하지 않도록 설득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런 후부터는 오노에게서 연락은 뚝 끊어졌고 저도 두려움에 떨 일은 없어졌습니다만 원래 그다지 남자와 관계되는 걸 좋아하지 않았던 저는 더더욱 남자를 믿지 못하게 되었고 스트레스로 머리카락도 대량으로 빠져버리고 말았습니다. 단지 휴대폰 하나인데도 사람이란 것은 그렇게도 누군가를 궁지에 몰아넣을 수 있는 겁니다.